오늘 음, 제가 드릴 말씀은 이제 오늘 말씀 수요예배 첫 예배인데 말씀의 제목은 벧엘에 세워진 가정이라는 제목입니다. 오늘 창세기 삼십오 장 일 절에서부터 팔 절 어, 함께 봉독하시겠습니다. 함께 삼십오 장 일 절에서 팔 절까지 함께 봉독하시겠습니다. 하나님이 야곱에게 이르시되 일어나 벧엘로 올라가서 거기 거주하며 네가 네 형 에서의 낯을 피하여 도망하던 때에 네게 나타났던 하나님께 거기서 제단을 쌓으라 하신지라. 야곱이 이에 자기 집안 사람과 자기와 함께한 모든 자에게 이르되 너희 중에 있는 이방 신상들을 버리고 자신을 정결하게 하고 너희들의 의복을 바꾸어 입으라. 우리가 일어나 벧엘로 올라가자. 내 환난 날에 내게 응답하시며 내가 가는 길에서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께 내가 거기서 제단을 쌓으려 하노라 하매 그들이 자기 손에 있는 모든 이방 신상들과 자기 귀에 있는 귀고리들을 야곱에게 주는지라. 야곱이 그것들을 세겜 근처 상수리 나무 아래에 묻고 그들이 떠났으나 하나님이 그 사면 고을들로 크게 두려워하게 하셨으므로 야곱의 아들들을 추격하는 자가 없었더라. 야곱과 그와 함께한 모든 사람이 가나안 땅 루스 곧 벧엘에 이르고 그가 거기서 제단을 쌓고 그곳을 엘 벧엘이라 불렀으니 이는 그의 형의 낯을 피할 때 하나님이 거기서 그에게 나타나셨음이더라. 리브가의 유모 드보라가 죽매 그를 벧엘 아래에 있는 상수리 나무 밑에 장사하고 그 나무 이름을 알론바굿이라 불렀더라. 아멘. 예, 우리 어 제가 <laughs> 또 한번 축복, 우리 한번 축복 인사를 나눌게요. 오늘이 이천이십오 년 새해 첫 수요예배입니다. 예, 기념으로 한번 서로 같이 인사하시겠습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목사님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우리 집사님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그리고 또 우리 태아 졸업을 축하합니다. <laughs> 아, 너무 아까 사진 보니까요, 뭐 엄청 키가 많이 컸어요. 지금 사진 보여달라고 해서 봤는데 교복 입은 모습 너무 의젓하고 엄청 <laughs> 저렇게 컸을까. 예. 애들은 정말 쑥쑥 자라는 것 같아요. <laughs> 예. 아, 오늘 예성이가 또 졸업 앨범을 학교에서 갖고 왔어요. 그래서 예성이 사진 이렇게 찾아보면서 너무, 아, 얘가 이렇게 벌써 이렇게 삼 년이 지났구나. 또 고등학교 올라오는 거 생각하니까 너무 감개가 무량했습니다. 예.
예, 저도 이렇게 이렇게 단상에 올라서 또 감히 또 이렇게 <laughs> 말씀을 증거하게 해주셔서 하나님께 또 영광 드리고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가 매년 새해를 맞이할 때마다 하나님께 이렇게 새해 소망, 새해 소원을 이렇게 기도 제목 세, 세 가지 써서 올리잖아요. 그렇게 합니다. 그 중에서 가장 빼놓을 수 없는 거는 이제 가족에 관한, 가정에 관한 기도 제목을 빼놓을 수 없을 것입니다. 여기 이렇게 모이신 분들께서는 다 하나님께 예배하는 예배자의 마음으로 오셔서 각 가정에서 이렇게, 이렇게 또 각 가정을 대표하시면서 이렇게 오셨을 것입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은 이제 주 안에서 평안을 누리는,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우리가 평안을 누리기 위해서 그런 기도 제목을 올리셨을 텐데, 어떤 분은 배우자를 위해서, 어떤 분은 부모님이나 또는 형제자매를 위해서, 또 자녀들을 위해서, 손자, 손녀들을 위해서 이렇게 기도하실 것입니다. 그 오늘 본문에 나오는 야곱에게도, 야곱이 주인공입니다. 이 본문의 주인공은 야곱인데, 야곱에게도 소망이 있었습니다. 야곱은 이제 우연찮게 이렇게 많은 가정을, 식솔들을 거느리게 되어서 열두 아들에다가 딸 하나. 근데 이제 야곱은 태어날 때부터 쌍둥이로 태어났는데, 형 에서는 굉장히 괄괄하고 막 활달하고 막 산에 나가서 사냥하고 와서 막 뭐 고기를 즐기는 그런 성격이었으면, 똑같은 쌍둥, 쌍둥이인데 에서는, 아니, 야곱은 조용하고 얌전하고, 그리고 이제 부모님, 특히 엄마, 엄마 옆에서 이제 엄마 껌딱지, 엄마를 벗어나지 않는 그런 사람이 바로 야곱이었다고 합니다. 이런 야곱에게도 이제 부모를 떠나서 가족을 이루고 하니까 가정 안에 이제 어떤 작은 소망이 있었을 텐데, 부자도 살고 싶고 아이들 딸 많이 잘 키워서 이제 부유하게 그냥 족장이 돼서 부유하게 살고 싶었겠죠. 그런데 이런 야곱에게 커다란 문제와 시련이 닥치됩니다. 이 삼십오 장 전의 사건을 보면은, 어, 굉장히 어려운 일을 겪었습니다. 이런 일을 겪으면서 하나님께 야곱은 다시 하나님께 의뢰하게 됐고, 또 하나님께서는 야곱에게 어떠한 지시를 내리게 됩니다. 물론 이제 기도를 하니까 하나님께서 이제 알려주시는데, 하나님께서 뭐라 하시면은 첫 번째 일 절에 일어나 벧엘로 올라가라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이 벧엘로 올라간다는 것은 무엇을 의미하는 것일까요? 이 벧엘이라는 곳이 어떠한 곳이길래 벧엘로 가라고 하셨는지 이제 설명을 하자면은, 첫 번째로는 벧엘이라는 장소가 그 올라오라고 한 그 의미가 하나님께서 돌아와라, 네가 이제 다시 돌아와라 하는 그런 말씀을 하신 것입니다.
야곱에게 있어서 벧엘이란 곳은 어 이제 형이 막 이제 처음에 이제 야곱이 어, 야곱의 엄마가 리브가잖아요. 리브가가 야곱이 축복받기를 원하는 거예요. 장자권을 받기를 원해서 아버지를 속이고 또 이게 형인 척 해가지고 장자권의 축복을 받게 해서 그렇게 이제 하다 보니까 형이 이제 화가 난 거죠. 자기 장자권을 뺏어갔으니까. 그래서 이제 형이 동생을 죽이려고 하니까 엄마 입장에서 이제 야곱을 피신시키느라고 자기 이제 오빠 라반의 집에 보내는 그런 일이 벌어집니다. 그게 이제 훨씬 전의 이야기죠. 몇십 년 전의 이야기인데 이렇게 가다가 야곱이 이제 도망가다가 광야, 이렇게 사막 같은 광야 거기에 가서 자, 잠깐 잠이 들게 된 거예요. 잠이 들게 되는데 그 창세기 이십팔 장에 보면 어, 돌, 돌을 베개로 삼아서 이렇게 잠깐 아주 쪽잠을 자는 모습이 나옵니다. 너무 힘, 머리가 아프겠죠. 돌 베개를 했으니까. 근데 잠깐 자는 사이에 한 꿈을 꾸는데 하늘에서 사닥다리가 쫙 내려오더니 거기서 천사가 위에서 오르락 내리락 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이 들려오는데 음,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창세기 이십팔 장 십오 절에 보면 야곱에게 내가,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네가 어디를 가든지 너를 지키며 너를 이끌어 이 땅으로 돌아오게 하게 할지라. 내가 네게 허락한 것을 다 이루기까지 너를 떠나지 아니하리라 하신지라. 이렇게 하나님의 확실한 약속을 받게 됩니다. 이 말씀을 받은 야곱은 너무 자, 그날 깜짝 놀라서 바로 그 자리에서 일어나서 자기가 베고 있던 그 돌베개를 딱 세워놓고 거기다 기둥으로 세워가지고 거기다 기름을 쫙 붓고 그것을 제단으로 삼아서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고 서원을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그곳에 천사가 왔다 갔다 하는 거 막 사닥다리 타고 왔다 갔다 하는 걸 보고 아, 이것은 바로 하나님의 집이구나. 그래서 벧엘, 집, 벳, 벳은 집이고 엘은 하나님이니까 벧엘, 하나님의 집이라고 이름을 짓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서원을 합니다. 이십팔 장 십오 절에 내가 야곱 내가 평안히 아버지 집, 그러니까 이삭의 집으로 다시 돌아가게 하시면, 라반의 집에서 다시 이삭의 집으로 돌아가게 하시오면 여호와께서 나의 하나님이 되실 것이요 내가 지금 기둥으로 세운 이 돌이 하나님의 집이 될 것이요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모든 것에 십분의 일을 드리겠나이다 하고 서원 기도를 합니다. 이게 이제 엄청난 거예요. 이, 이, 이것은 자기의 그 모든 것에 십분의 일을 드린다는 건 그 십분의 일이긴 하지만 대표 하나님께 나의 전부를 드리겠다라는 그런 서원인 것입니다. 하나님이 이것을 다시, 다시 기억나게 하신 것입니다. 근데 어려운 사건을 겪고 난 다음에 그제서야 하나님이 생각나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가정 안에 문제가 있을 때 내가 기억해야 될 것은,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은 그 문제에 집중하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문제는 분명히 있습니다. 하지만 그 문제만 바라보지 말고 혹시 내가 나 자신이 하나님께 약속했던 거, 하나님께 기도했던 것을 잊어버린 건 있지 않나, 그것을 우리가 생각하고 회복을 해야 될 것입니다. 제가 아까도 지금 말씀드렸지만 저희 장, 저, 저번 주 토요일 날 저희 이제 친정에서 추도 예배를 드렸습니다. 이제 집에서 드린 건 처음이에요. 여기서 와서 한번 했었는데 집에 가서 이제 처음으로 추도 예배를 드렸는데, 어 이제 그 추도 예배 대상자는 이제 저희 할머니, 아버지의 엄마, 이제 못 잊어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그렇게 집에서 제사를 지내다가 처음으로 내가 이제 추도 예배를 드리겠다 하고 이렇게 말씀하셔서 저희 목사님하고 이제 같이 찾아가서 예배를 드렸습니다. 온 가족이 이제 동생들까지 다 왔어요. 그래서 첫날이라서 예배를 드렸는데 이제 마음이 이제 그동안 좀 걱정은 했어요. 왜냐하면 자꾸 이제 그 몸, 불편한 몸으로 몸도 안 좋은데 또 제사를 드린다고 할까봐 저는 막 그것 때문에 많이 염려를 하고 많이 걱정을 했어요. 그런데 다행히 하나님께서 이제 그 기도를 들어주셔서 제사가 아닌 예배로 바꿔주셔서 제가 정말 감사를 드렸고, 또 하나 기뻤던 것은 저희가 이제 이맘때쯤에 작년 이맘때에 저희 목사님하고 같이 이제 또 그때는 설이었죠. 설 때 가가지고 예배를 드렸는데 그때만 해도 배가 이렇게 엄청 이렇게 불렀었던 그 상황이고 아, 몸에 암이 엄청 많이 퍼져가지고 손을 쓸 수가 없을 것 같은 생각이 들어서 이대로 정말 돌아가시는 건 아닐까 저희가 정말 비관적인 생각을 했습니다. 근데 저희 목사님께서 이렇게 진 목사님이 딱 이렇게 안수를 하시고 이렇게 기도를 해주시는데 많이 이제 그 성령의 불이 많이 들어가서 딱 받아들이시는 게 느껴졌다고 하더라고요. 아버지도 굉장히 그 신뢰를 하시고 많이 의지를 하셨고 기도를 하셔서 그게 너무 감사한 거예요. 그래서 제가 저번 주 토요일 날 갔을 때 저희 아버지가 우셨어요. 진짜 눈물을 흘리시면서 같이 다 울었는데 정말 죽을 것 같은데 이제 잘못하면 죽었구나. 나는 이제 죽은 목숨이다 라고 생각을 했는데 소원이 하나 있다면 한 삼 년 더 사는 거 그렇게 했는데 그거를 이게 다 이제 기도받고 막 계속 수술하면서 이렇게 고치는 거 보면서 그 과정에서 정말 하나님이 살아계시고 역사하시고 우리를 이 어려운 가운데 놓이게 하시면서 우리를 굉장히 많이 단련하셨구나. 그래, 그래서 너무 감사했습니다. 제일 감사했던 게 뭐냐면은 제 동, 동생들 있잖아요. 두 동생들이 믿음이 연약하고 신앙 안에 있지 않고 예배, 교회 오라고 하면 오지도 않고 그냥 그런 가끔 오다가 말고 그러는데 이 동생들에게 하나님이 살아계신다. 하나님이 역사하신다. 이것을 큰 은혜로 하나님께서 증거로 삼아주신 것에 너무나 감사를 드렸습니다.
이렇듯 문제를 앞두고 이렇게 낙심하거나 절망하지 않고 원망하지 않고 하나님께 기도하면 하나님 반드시 도와주신다는 것을 우리가 알고 이 벧엘로 돌아와야 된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하나님께서 이제 이 벧엘로 올라오라고 하신 것은 내려놔라, 내려놓으라는 그런 의미입니다. 이때 또 본문에 나오면 창세기 삼십오 장 이 절 삼 절에 야곱이 너희들에 있는 그 우상을 버리고 자기를 정결하게 하고 의복을 바꿔라, 이렇게 네 가지를 명령을 내립니다. 이제 이 앞전 사건을 보면 디나라는 딸, 야곱의 하나뿐인 외동딸이 그만 안 좋은 일을, 가나안 민족의 남자한테 안 좋은 일을 당하게 돼요. 그 이 사건을 두고 어, 오빠들이, 그 오빠 시므온과, 이름이 시므온이죠. 시므온과 레인가 그 둘이 그 집안의 남자들을 다 할례를 시켜주거나 그 자리에서 다 죽여버리는 살인을 한 겁니다. 그러니까 굉장히 이제 이게 뭐냐면은 가나안 그 동네 사람들이 만약에 살인을 했으면 똑같이 그쪽에서 우리를 이제 이쪽 사람을 다 죽여도 할 말이 없는 거예요. 보복법이 있기 때문에 그, 그 옛날에는 내가 이만큼 했으면 그쪽도 이만큼 다 해주는 거예요. 그래서 야곱은 지금 죽을 가족이 다 죽게 된 상황이 된 겁니다. 그렇게 해도 자기는 또 할 말이 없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 야곱이 다 우상을 버리고 옷을 바꾸고 이 귀걸이 다 파서 묻어버리고 이 가나안 민족의 모든 것을 다 버렸어요. 그리고 내 고집도 다 버리고 그러면서 이제 벧엘로 향해서 떠나니까 어떤 역사가 일어나면 그들이 떠났으나 하나님이 그 사면 고을들로 크게 두려워하게 하셨으므로 야곱의 아들들을 추격하는 자가 없었더라. 그러니까 이 원래는 보복을 당해도 할 말이 없고 누가 죽어도 괜찮은 그런 상황인데 아무도 쫓아오는 사람이 없고 아무도 죽이는 사람이 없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하시니까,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니까 이런 일이 벌어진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날은 그렇게 이제 살인을 했다고 이렇게 사람을 함부로 죽이진 않지만 옛날에 그 상황에서는 그런 일이 있었기 때문에 이 야곱이 자기를 다 버린 거예요. 그, 어, 순종의 반대말이 그 애들 키우시는 그 교육학, 교육학을 전공하시는 분이 그런, 그런 말씀하세요. 순종의 반대말은 불순종이 아닙니다. 불순종이 아니고 고집. 순종의 반대말은 고집이랍니다. 왜냐면은 내가 막 내 맘대로 하고 싶고 내 뜻대로 하고 싶은 게 고집이잖아요. 그래서 하나님보다 더 우상, 우선시하는 게 우상, 그리고 하나님보다 더 생각하는 내 마음, 내 고집, 이거를 버려야 하나님께서 역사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 이렇게 벧엘로 올라오라 한 그 세 번째 의미는 찾아라.
기도하고 간구해라. 이 말씀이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배의 자리에 이렇게 오셔서 예배를 드리는 것이 얼마나 큰 복인지, 어, 엘베델이라고 이렇게 여기를 다시 찾아와서 엘베델이라고 했는데 이것은 하나님이 집으로 우리를 다시 부르시는 하나님이란 뜻이랍니다. 그래서 야곱은 그동안에 집안에서 너무 어려운 일들을 많이 겪었어요. 막 별의별 일이 다 벌어졌는데 또 심지어는 요셉도 잃어버리죠. 요셉도 나중에 잃어버리고. 근데 이 모든 문제들을 다 뒤로 하고 내 문제에 집중하면은 거기에만 빠져들어가요. 그러니까 그것을 다 내려놓고 예배 자리로 오셔서 기도하시고 그것을 예배 자리를 놓지 않는 것이 어, 우리 축복교회의 아주 큰 축복이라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음, 결론을 내리겠습니다. 우리가 어, 올해 새로운 해를 맞이해서 우리 축복교회도 다 이렇게 소망과 소원이 있을 것입니다. 우리 애들도 고등학교, 중학교 올라가고 다 집안에 좋은 일들 많이 있고 그런데 먼저 우리의 우상을 내려놓고 이 예배 처소에 와서 예배를 드린 것. 작년에 너무 많이 빠져나가서 지금 마음이 좀 되게 섭섭하고 또 하나님도 섭섭하지 않으실까? 어, 예배를 드려야 되는데 얘들아 <laughs> 섭섭하지 않으실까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이 엘베델의 자리, 이 자리로 다시 하나님을 부르시기 바랍니다. 이곳에 바로 하나님이 계시고 여러분이 기도하는 자리, 이 예배 자리를 사모하셔서 주님께 모두 문제를 해결받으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네, 기도하시겠습니다. 마무리 기도하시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이천이십사 년도 한 해를 무사히 지나게 하시고 새로운 한 해 그리고 새로운 첫 수요예배를 드리게 해주신 하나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올 한 해도 주님 앞에 모든 소원을 올려드리며 특히 우리 축복교회 이 모든 성도님들, 권속들의 모든 가정의 예배가 다시 회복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문제 앞에서 모든 나의 고집, 우상, 집착, 생각 다 내려놓고 하나님이 일하실 것을 기대하고 하나님께 모든 것을 맡길 수 있는 우리 축복교회 공동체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예배자로 온전히 회복됐을 때 주님께서 우리 문제를 다 해결해 주시고 새로운 비전과 꿈으로 이끌어 주실 것을 믿사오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우리 주기도문 하시면.